12명의 아이랜더 여러분, 이제 이곳의 모든 것은 달라집니다.
어떡해, 너무 무서워. 어떡해, 너무 무서워. 색깔이 달라졌어. 어떡해.
왜 밤이 됐어?
이제 살벌해지겠네.
밤이 됐어.
또 멀티버스 나왔다 이제.
갑자기 색깔 왜 이렇게 칙칙해?
새로운 챕터, I-LAND2 Final Countdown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Final Countdown?
이거 final NA야.
아, final!
대박이야.
아, 왜 이렇게 무섭냐.
앞으로 4주 뒤
4주 뒤!
I-LAND2 최종 데뷔조 멤버가 결정됩니다.
미쳤다.
인생에서 가장 긴 한 달이 되겠구만.
파트 1에서 가능성과 다양한 매력을 확인했다면 파트 2는 다양한 조합의 팀 구성을 통해 가장 이상적인 최종 데뷔조의 그림을 완성해가는 치열한 여정이 될 것입니다.
전체 그림을 보시는구나.
파트 2의 룰은 간단합니다. 첫째, 지금부터는 철저한 개인전.
응? 살벌하다. 개인전.
파트 2는 개인전이다 보니까 정말 정말 치열할 것 같은데
내 마음을 내가 열심히 다잡지 않으면 그 누구도 잡아주지 않겠구나.
철저히 저만 신경 쓰고 다른 사람들을 이길 생각만 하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인 것 같습니다.
각 테스트 직후 1등부터 12등까지 개인 등수가 공개되며 그 순위가 높을수록 더 좋은 혜택을 누리게 됩니다.
어떡해.
야.
둘째, 총 3번의 테스트를 거쳐 final 진출자가 결정됩니다. Final 진출자가 결정됩니다.
진출자? 다 가는 게 아니었어?
프로듀서와 아이메이트의 선택을 받지 못한 아이랜더는 탈락하고 모든 테스트를 통과하여 끝까지 살아남은 자만이 데뷔하게 됩니다.
오, 소름.
Oh my god.
그럼 지금부터 I-LAND2 Final Countdown을 통해 탄생할 초격차 걸그룹 최종 데뷔 인원수를 공개합니다. 최종 데뷔 인원수를 공개합니다.
제발. 아, 뭐야, 궁금해.
7명 예상.
데뷔조 인원은 총 명입니다.
아니, 설마.
너무 적은데?